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중에서 가장 큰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모든 절기를 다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명령하셨죠. 어, 우리나라의 설날과 같은 명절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작하신 역사적 시점이기 때문에 한 해의 시작을 유월절로 삼는 거죠. 어, 우리는 설날 맞이하면 어디 가죠? 고향에 가요. 각자 흩어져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모여요. 어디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임재가 있는 도시인 그곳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요일인가 금요일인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요. 놀라지도 않아요. 우리 서울 인구는 천만 가까이 되는데 어, 서울처럼 넓은 광역의 도시가 아닙니다. 가보면 에게 하는 느낌이 들어요. 예. <coughs> 그리 넓지 않은 성읍이에요. 어, 거기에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의 사람들이 모이면 발 디딜 틈 없고요. 어디를 가면 그냥 어, 방향만 잡고 있으면 자동으로 가요. <laughs> 이렇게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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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되는 거죠.
어, 우리는 명절이면 각자의 고향을 찾아가지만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아 모인다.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유월절을 주님께서 해마다 지키셨대요. 그러니까 이 가정은 믿음의 신실한 가정이에요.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해마다 지켜낸 가정이더라라는 것이죠. 어, 이 명절을 주님이 어떻게 지키시고 그 명절 가운데 어떤 역사들이 있었는가를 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명절을 지키러 올라갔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누가? 그 부모가. 예, 왜 잃어버렸을까요? 상상해 보세요. 명절이 돼서 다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어? 못 보던 친구가 있네요. 어, 오랜만에 만나는 사촌 동생이 있어요. 다 모이니까, 그죠? 그래서 오는 길에 이야기꽃이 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이 당연히 무리 가운데 따라오고 있을 줄 안 거예요. 그런데 안 계세요. 사십삼 절 말씀을 보실까요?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이게, 이게 무슨 일일까요? 네. 명절을 마치고 도, 돌아가는데 예수님은 성전에 머물러 계셨고 부모들은 다른 친족들과 어울려 예수에 대한 생각을 못하고 당연히 따라올 줄 알고 갔더라라는 거죠. 사십사 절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그랬네요. 해도 해도 너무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하룻길을 가고 나서야 어? 애가 없네? <laughs> 왜 그래요? 아니 우리도 그럴 때 있어요. 미아가 괜히 발생하간요? 예? 엄마 아빠가 자기 일에만 몰두하고 다른 일에 몰두하니까 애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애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애야 뭐 잃어버리면 또 나오면 되지 뭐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중요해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근데 왜 놓쳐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clears throat> 관심하고 있는 게 달라지고 그러다 보면 놓치게 되는 거예요. 예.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어디 있는지 그 너무 하잖아요. 하루길을 지나서야 드디어 돌아보고 어? 없어졌네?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유대인들처럼 모이는 절기를 지키지는 않지만 흩어져 있을지라도 주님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길 바래요. 명절의 분위기에 취해서 오랜만에 만난 친척과 대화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용어가 아닌 용어를 사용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믿음의 행동이 아닌 행동을 할 때도 있지 않아요? 거기에 몰입되지 않기를 바래요. 그 자리에 있을 때라도 주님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을 믿는 자다운 모습을 잃지 않게 되기를 바래요. 명절 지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잘 지키되 주님의 사람답게 지켜내기 위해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명절 후 삼 일 동안 성전에 예수님이 계시네요. 아, 열두 살 아이요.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리 성전이라도, 예? 너 집이 어디야? 부모님 어디 계셔? 막 이런 거 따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이가 성전에 있는데요, 뭐 하나 위협적인 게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게 성전의 가치인 거예요. 쫓아내지 않아요. 오히려 삼 일간 먹고 자게 해줬던 거예요. 별로 놀라지도 않으세요. <laughs> 아니, 우리, 우리 교회에 누가 와가지고 삼 일을 <laughs> 먹고 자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쉽지 않아요. 그죠? 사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그랬네요. 사람들 중에서 찾고 친족 중에 찾고 왔던 길 되돌아가면서 묵었던 숙소도 가보고 길거리도 가보고 그랬는데 삼 일째 되던 날에 겨우 성전에서 찾았더라는 거예요. 왜 성전부터 가볼 생각을 안 했을까요? 당연히 거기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clears throat> 잘 믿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정답을 하시네. 아, 좀, 좀 이따 대답하셔야 되는데. <laughs> 네, 아프면 병원부터 가야 되잖아요. 어디가 잘 고친다는 거 수소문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기도부터 해야죠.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 질병에서 나를 낫게 하실 것이고 내가 나 건강을 되찾으면 더 이전보다 더 하나님 일에 충성하고 헌신하겠다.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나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아뢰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먼저 하나님이라는 의식이 우리 안에 있느냐. 명절을 지키러 이제 먼 거리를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참 감사하게 어제 그제 떠나지 않으시고 이렇게 주일을 지키신 거 대단하지 않아요? 그죠?
갈 데가 없어요? <laughs> 어쨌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가시는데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뭘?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또 어, 제일 먼저 어, 주님을 기억하며 이 명절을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잃어버린 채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주의 몸 되신 교회에서 찾기보다는 다른 데서 찾으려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어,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이게 뭐예요? 주님은 항상 몸 되신 교회, 건강한 교회에 계시고요. 그 교회가 누구다? 바로 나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건물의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는 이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공동체예요. 그리고 나 한 사람도 교회입니다. 내가 없으면 교회가 존재할 수 없어요. 그죠? 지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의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모시고 사는 삶을 사시고 교회 중심의 믿음 생활을 만들어 가셔야 할 줄 믿습니다. 왜? 이 교회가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현재 이 역사상에서는 주님 다시 오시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지만 그 전까지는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의 형성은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흩어져 사는 우리도 교회인 것을 기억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딴 데서 주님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다시 말하면 문제 해결이나 능력을 딴 데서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임재하시는 그 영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능력과 은혜와 해결과 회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해프닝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십구 절로 오십 절 <coughs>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맞아요. 말씀을 깨달으면 아, 예, 예수가 어, 내 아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기억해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이 말을 통해서. 그렇잖아요. 마리아가 어떻게 잉태했는지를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요셉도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근데 왜 그냥 살다 보니까 오메 내 새끼 된 거예요? 왜 내 새끼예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여러분, 오랜 생활하다 보면 내 믿음이 내 거라고 착각해요. 내 믿음을 주신 분이 누구죠? 알기는 잘 알아요. 대답은 잘해요. 아, 정말 그렇게 믿고 살아가셔야 돼요. 믿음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요. 은혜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요. 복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늘 우리의 생각 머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바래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아하, 그리고 깨달았어야죠. 맞아. 이분은 우리의 아들이지만 우리는 위탁부모잖아요. 진짜 아버지는 누구시다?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니까. 그걸 깨닫고 아, 아버지 집에 계셔야 한다는 이 말씀이 옳구나. 그랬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읽지 않았지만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 어머니는 마음에 뒀어요. 그러니까 기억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다시금 미, 조금 늦었지만 그 뭐라고 그래, 타이밍을 제대로 못 맞추긴 했지만 그 후에라도 마음에 두고 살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온전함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깨닫게 돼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 들어야 돼요. 자꾸 써야 돼요. 그래서 빽빽이라는 거 써보셨어요? 어우, 어, 가물가물한데? 빽빽이가 뭐예요? 영어 문장이나 단어를 이렇게 연습장에 빽빽하게 써오라는 거잖아요. 그죠? 백 번씩 써. 그러면 그, 그 배운 과의 단어, 새로운 단어들 백 번씩 쓰면 이게 꽉 차는 거예요. 그걸 빽빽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언제 다 쓰고 앉아있어? 나가서 놀고 싶은데. 그래서 볼펜을 심지어는 세 개를 연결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두 개까지가 정확, 좋아요. 왜냐하면 세 개는 골고루 힘이 분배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건 쓰였다 안 쓰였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두 개를 묶어가지고 막 쓰니까 두 줄이 한 번에 완성. 아, 놀라워요. 한국 사람들 머리가 좋아요. 예? 예, 어린 학생들 때부터 꼼수를 배우잖아요. 그죠?
진실하게 해서 그게 내 실력 되는 게 중요한 거지, 학교 수, 어? 과제를 내고 엉덩이 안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꼼수를 부릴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심지어는 신앙의 영역에서도 꼼수 부릴 때 많잖아요. 말씀을 읽어라, 그리고 기도해라, 묵상해라, 예배해라, 이런 것들이요, 꼼수 부리지 마세요. 그냥 진지하게요. 내 믿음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라면 하라는 대로 순종하고, 그게 복이잖아요. 엉뚱한 곳에서 예수 찾지 마시길 바라고요. 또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고 행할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래요. 네. 예수님 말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존재 가치가 뭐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이 구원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 구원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구원은 곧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죄로부터의 구원은 영원한 생명. 그 예수를 우리 안에 늘 품고 살아가야 돼요. 주님이 또 그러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가 주 안에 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아요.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부른다는 게 뭐예요? 부른다는 건 뭐죠? 아니까 부르는 거예요. 아니까 찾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알아가는 삶이 최상, 최선의 삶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에서는 더 진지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대요. 그러면 우리의 소임을 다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요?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으셨다고 이사야서에 기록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뭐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따라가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신 것을 시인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라.
저와 여러분들 삶에 예수 없는 삶이 없기를 축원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예수가 나의 중심이 되고 내 입술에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오게 되기를 바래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나아가라 선포하니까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성전 미문에 앉아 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킬 때 뭘로 일으켜요? 시술? 뼈주사? 말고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손을 붙잡아 일으키니 힘을 얻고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 안으로 들어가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다. 이 이름을 잃어버리지 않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난 예수의 사람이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나는 주 안에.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을 주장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명절에 주님을 잃지 마시기를 바래요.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난 주 안에 있는 자요, 주님의 사람이다. 그리고 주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다른 것에 취해버려서 주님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전에 계신 주님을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교회 중심의 믿음 생활, 이게 우리의 핵심이에요. 어, 세상 사람들은 흩어지지만 우리는 모이는 게 특징인 거죠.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시는 주님, 그리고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그분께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기억하고 듣는 말씀들을 깨닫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음의 말씀을 두고 사는, 그래서 항상 그 말씀이 주어질 때마다 아하 하고 깨닫고 알고 행동하고, 그래서 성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명절에 주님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의 모습 보게 됩니다. 다른 것에 정신 팔려 주님을 놓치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늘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당연히 성전에 계셔야 할 것인데 우리는 다른 곳에서 헤매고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먼저 주님 앞에 나와 내 모든 것들을 아뢰일 줄 아는 교회 중심의 믿음, 성전 중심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어서 복받고 보호받고 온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을 주 안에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주실 때 깨닫고 알고 아는 대로 행하는 참 믿음의 사람 되어 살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귀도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주셔서 하나님 말씀 받고 듣고 깨닫고 행하는 삶을 사는 온전한 성도 되어 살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